빠른 속도로 확산되는 인공지능은 인간의 창의성을 끌어올릴까요? 아니면 창의성을 눌러 떨어뜨릴까요? 인공지능이 앞으로 인간의 창의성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다양한 관점에서 진단해 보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
또 이번에는 특별히 미래학회하고 같이 저 발표를 한다 하는 것은 상당히 아이디어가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차피 우리가 미래를 향해서 가야만 되기 때문에.
우리 과학계 에, 에, 리더이시자 원로이신 분 한 분을 인터뷰를 했었습니다. 그분이 여기 계십니다. 김우식 부총리, 전 부총리님이십니다.
이날 윤기영 미래학회 이사는 인공지능은 신규성은 늘리되 복잡성을 줄이는 기술로 만들어가야 한다면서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사회 시스템을 조정하는 방향으로 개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
인공지능 창의성이 던져주는 질문들. 이제 인공지능은 인간보다 더 창의로울 수 있어요. 물론 가치라고 하는 걸 담보로 해서 인간이 컨트롤할 수 있겠지만 인공지능이 더 창의로, 지혜롭다라고 한다면 인공지능이 인간을 놔두지 않을 위험도 있죠. 어쨌든 인간이 이보다 더 지혜로워질 수 있는 고민해야 되고요.
방준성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책임연구원은 인공지능의 창의성을 영어로 보면 아직은 Generative, 곧 생성형 수준이지만 빠른 시기에 크리에이티브 수준으로 발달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
어느 순간에는 컴퓨터가 인간만큼, 인간의 영감 이 수준에 도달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간단한 것들은 어느 정도 창의적이게 좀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.
이어진 질의응답은 인공지능의 창의성에 대한 저작권, 인간의 능력을 넘어서는 범용 인공지능, 인공지능에 대한 두려움에 대한 토론으로 뜨거웠습니다.